안녕하세요. 초보낚시꾼 물찬붕어입니다. 어, 오늘은 어, 지렁이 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렁이 사육장. 예. 어, 지렁이 가지고서 낚시하다가 남았는데 어, 버리고 올 수도 있지만 음, 몇 개 안 쓰고 몇 마리 안 쓰고 많이 남았다면은 음, 좀 버리기 아깝겠죠. 그래서 집에 가져와서 어, 저번에 한번 키워봤는데 뭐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음, 가끔씩 며칠에 한번 과일 같은 거 조금만 주면은 어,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요거 만드는 영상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스티로폼을 제가 적당한 크기를, 마음에 드는 크기를 구해 왔고요. 이게 어, 어, 지렁이는 피부 호흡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얘네들도 그 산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공기구멍을 내줄 건데 그냥 구멍을 뭐 한 두세 군데 뚫어주면 되는데 이 쇠젓가락은 하지 마세요. 이거 쇠젓가락 여기 딱 끼면 삐비비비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귀에 거슬리니까 나무젓가락으로 해주면 소리가 좀 부드러워져요. 나무젓가락을 한 두 군데만, 세 군데? 음, 이렇게 구멍을 내서 이제 뚜껑을 덮을 건데요. 여기다가 흙을 놓고, 근데 이대로 뚜껑을 덮어버리면 지렁이가 낮에는 땅속으로 밑에 들어가 있다가 밤에 되면은 거꾸로 올라온대요. 흙 위로. 그러면서 이제 옆에 이런 구조물들 타고 올라오는데 여기로 이 구멍으로 얘네들이 탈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어떤 분 그 유튜브에 올린 영상 보니까 여기에다가 아주 이쁘게 잘 잘라 가지고 그 우리 창문에 대는 방충망을 댔더라고요. 근데 방충망도 그 사이로 새끼 지렁이들이 탈출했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 제일 좋은 게 내가 볼 때는 부직포예요. 이게 부직포가 우리 그 그냥 부직포만 사기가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다이소에 가면 이런 선풍기 보관 커버도 보면 재료가 부직포, 예, 에어컨 보관 커버 똑같아요. 이것도 재료가 부직포예요. 어, 부직포가 좋은 게 뭐냐면 어, 지렁이는 탈출 못하겠죠. 구멍이 작아서. 대신에 바람은 공기는 통하니까 이런 부직포나 아니면은 그 세탁망이 있어요. 세탁망이 있는데 세탁망도 얘는 구멍이 좀 크거든요. 근데 이런 구멍 큰 거 말고 이렇게 아주 조밀조밀하게 되어 있는 거 있어요. 세탁망이. 이런 걸로 뚜껑만 싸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음, 전에 화분에 쓰려고 사왔던 부직포가 남아가지고 이 까만색 부직포로, 예, 뚜껑을 만들 거예요. 근데 뚜껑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아요. 적당한 크기로 해놓고 부직포를 이렇게 덮어요. 덮어준 다음에 이 뚜껑을 닫아요. 그리고 뚜껑도 예, 부직포의 두께가 있어가지고 뚜껑도 좀 더 단단히 닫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흙을 좀 넣어 볼게요. 흙을 넣는데, 어, 자연 흙도 좋지만 자연 흙 구하기가 조금 힘들 때는, 예, 이거, 어, 배양토예요. 배양토 쓰고 남은 거 내년 봄에 쓸 거 막 저 남겨놨는데 자연 흙 대신에 이걸 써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 음, 지렁이 통에 들어있는 그 흙이, 어, 자연 흙이 아니고, 어, 인공으로 만드는 건데 아마 이거 배양토하고 좀 비슷한 성분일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그냥 이걸로 이렇게 썼어. 쓰, 한번 써볼게요. 이게 어떻게 되나 이제. 그리고, 어, 지렁이는 키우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온습도예요. 온습도. 너무 추워도 안 되고 너무 더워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습도도, 습도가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습도하고 얘네들하고는 좀 틀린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지난번 키울 때 아, 이 정도면 됐겠다 싶어가지고 습도를 많이 안 줬는데 한 이, 삼 일쯤 지나니까 얘네들이 비실비실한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어, 물을 좀 줘볼까 해가지고 분무기로 물을 뿌려줬더니 그 다음날 보니까 얘들이 쌩쌩하더라고요. 예, 이제 흙의 점도는, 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눈으로 보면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눈으로 보면 그 물 때문에 약간 빛이 조금씩 조금씩 반사되는 그런 느낌? 뭐 밥으로 치면 좀 지름밥? 어, 그 정도는 돼야지 얘네들이, 그 지렁이들이, 예, 좋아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렁이를 음, 넣어 볼게요. 이게 어저께 제가 그 낚시를 하고 와서 남았는데 어저께 날씨가 추워가지고 음, 오래 하지는 못하고 한 두세 시간 하고 지렁이 한 열댓 마리 썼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한 통에 칠십 마리 들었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한 오륙십 마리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밥을 줄 건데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이 밥을 줄 때 그 한쪽으로만 주라고 그러더라고요. 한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그 이유가 왜, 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과일을 주는데 과일도 완전히 너무 싱싱한 거 말고 이게 조금 맛이 가려고 하는 거 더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먹기도 좋고. 그래서 이거를 잘게 썰어서 이 지렁이들이 토요일 날 그 가게에 들어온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토요일부터 지금까지 뭐 하나도 못 먹었겠죠? 그러니까 이거 먹고 이제 힘 좀 내야 되겠죠? 지금 애들이 별로 내가 볼 때는 음, 희마리가 없어요. 굶어서 그런 건지 배고파서 그런 건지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는데 지금은 희마리가 없는데 이제 내일이나 모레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뚜껑을, 지렁이는 어두운 걸 좋아하니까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자, 내가 밥을 어디다가 줬는지 표시를 해놔야 되겠죠? 밥 놓은 곳, 여기 여기 이렇게 밥 놓은 곳을 표시를 해놓으면, 아, 그쪽에다가 밥을 줬구나, 나중에라도 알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지렁이 집, 지렁이 사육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고 바깥에 나갔는데 요즘에 낙엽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낙엽 생각이 나가지고, 지렁이 생각이 나가지고 낙엽을 몇 개 주워왔어요. 얘네들은 그, 어, 낙엽 밑에 숨어 있는 걸 좋아하니까 낙엽을 좀 몇 장, 어, 너무 많이 가져왔나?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됐다. 음. 이렇게 놓고 보니까 이건 지렁이 집, 지렁이 하우스가 아니라 무슨 음, 뭐라 그래야 되죠? 쉬운 말로 모델하우스? 지렁이 모델하우스? 어, 그런 정도네요. 어, 요 영상은 어, 편집하면서 중간에 끼워 넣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